이 시간에 우리 고난주간 성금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35장 우리 1절 4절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135장 갈보리 산 위에 1절하고 4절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랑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일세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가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까지 험한 십자가를 항상 달게 지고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고난주간 성금요 예배를 맞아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2000년 전에 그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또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그 사랑을 인하여서 더욱 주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며 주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참으로 점점 어두워져가는 이 세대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더욱 주님 앞에 우리의 남은 생애를 의탁하며 헌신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지금 코로나 19으로 인해서 온 세계가 하나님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두려움과 하나님 낙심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 어려운 시간들을 하나님 보내고 있는 그 모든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위로하여 주시고 또 치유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번 사건을 통해서 더욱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그리고 진정 회개하며 주님의 그 살아계신 손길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는 귀한 신앙의 순간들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바라옵기는 하나님, 이번 코로나 사건을 통해서 여러 모양으로 수고하고 애쓰는 의료진들과 봉사자들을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그 코로나 19으로 인해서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영혼들과 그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특별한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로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 모든 위가족들에게도 특별한 하나님의 위로가 저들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이러한 시간들을 통해 주님 앞에 하나님 더욱 가까이 나아갑니다. 더욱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더욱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 남은 생애를 의탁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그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좋은 씨앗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조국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미국 땅을 기억하여 주시되 하나님 이탈리아 모든 세계 곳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바로 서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30절 한 절 말씀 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182면 전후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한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고난주간의 이 금요일을 우리는 성금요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거룩한 금요일이다라는 것이죠. 또 영어로는 Good Friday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비참하게 십자가에 그 돌아가신 어떻게 보면 정말 슬픈 그러한 날이지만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Good Friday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 그럴까요? 그것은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우리를 나아가 온 인류를 죄 가운데 속에서 구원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제가 장례식을 가지면서 유가족은 물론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서 두 마음이 교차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는 그 고인이 좀 더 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안타까움과 또 슬픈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반면 이제 죽음을 넘어서 영원한 천국에 임하실 것을 우리는 또 믿으면서 오히려 감사와 또 찬양을 감격 속에 드리게 됩니다. 그렇듯이 과연 2000년 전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은 오늘 어떠한 우리에게 의미를 주고 있으며 그 죽으심을 통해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이 성금요일을 맞이해야 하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상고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네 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의 순간을 각 기자들은 여러 모양으로 표현하고 기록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마태는 마태복음 27장 50절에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며, 마가는 마가복음 15장 37절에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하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역시 23장 46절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운명하시다. 이러한 거듭된 그 기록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알 수 있는 것은 2000년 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의 사건은 역사적인 사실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반복해서 강조해주고 깨닫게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신경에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고 기록되어 있죠. 여기는 여러 가지 신학적인 견해가 주어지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및 죽으심은 그 사건은 역사적인 팩트, 사실이라는 것을 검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2000년 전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건은 정말 우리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의미 있고 무엇보다도 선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또 기념하면서 그분을 예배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죽으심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다 이루어지신 것을 우리에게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22장 42절에 보면 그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처절하게 고통 가운데 기도하는 그런 내용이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즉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의 처절한 고통이 주어지실 것을 아셨고 이를 피할 수 있기를 기도하시면서, 그러나 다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거든 기꺼이 하나님의 그 구원의 뜻을 순종하며 이루게 하신 것을 또한 기도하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모든 초점은 하나님의 뜻에 있었습니다. 그것을 이루기에 힘쓰셨고 또한 제자들에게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참된 신앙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제가 늘 설교 중에 강조하면서 역시 말씀드리는 참 신앙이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것이다. 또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의 사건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참 신앙의 절정을 드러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온 인류를, 우리 모두를, 아니 나의 죄, 사망 가운데 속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거룩한 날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그러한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뜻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역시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들과의 관계가 회복됨을 의미해주고 있는 것이죠. 마가복음 15장 37절 38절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하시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돌아가시는 그 순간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그런 사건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지성소와 그 성소를 가로막고 있었던 휘장이 찢어짐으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지성소, 즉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19으로 인해서 한국, 미국을 비롯해 온 세계가 정말 인류 역사에 유례가 없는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왜 어떻게 이러한 순간을 우리가 맞게 되었는지 참 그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서 특별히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시간을 통해서 참된 회개와 진정한 신앙의 시간으로 더욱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야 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가운데 거하는 참된 쉼과 안식의 시간을 우리는 가져야 될 것입니다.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의 시간이 아닌 오히려 그러한 감정을 넘어서서 더욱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가운데 나아가 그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그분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며 모든 삶의 주관자 되시고 창조 되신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을 통해서 참된 쉼과 안식의 시간을 갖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성금요일 2000년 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우리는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좋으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임재 가운데 나아가게 되시기를 거듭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죽음이 끝이 아닌 사망을 넘어 새로운 부활이 주어질 것을 역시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예수님의 죽으심이 없었다면 진정한 부활 역시 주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신학자 윌리엄 바클레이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중심은 부활이다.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는 십자가의 참뜻을 몰랐을 것이다. 우리가 십자가를 알고 있는 것은, 우리가 십자가를 믿고 있는 것은 부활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답게 하는 것은 부활이다. 그리고 개혁신학자 루흐만 교수는 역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알고 있는 것은 믿음으로부터 부활이 자리를 잡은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부활에서부터 믿음이 자리를 잡게 된 것이다 라고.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인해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뻐할 수 있음은 우리를 죄 가운데 속에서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죽음을 넘어 참 부활을 통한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셨다는 것이죠. 이제 돌아오는 주일은 부활주일로 비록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역시 영상을 통해 감격 속에 주님의 부활하심을 기념하고 기뻐하며 예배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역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의 사건을 묵상하면서 이러한 부활의 감격을 또한 기대하고 죽음을 넘어 부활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거룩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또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한번 합심해서 같이 기도할 것은 십자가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며 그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에 또 우리의 남은 생애가 기꺼이 쓰임받는 거룩한 성도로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번 코로나 19을 통해서 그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이들이 지금 생명을 잃었습니다. 그 모든 유가족들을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 저들을 또한 새로운 평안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봉사하는 모든 의료진들과 또 여러 봉사자들을 주님께서 지혜 가운데 능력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속히 치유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참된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 이번 사건을 통해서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러한 내용으로 같이 한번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성금요일을 맞아서 2000년 전에 십자가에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또한 기억하고 기념하며 우리 또한 하나님 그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기를 원하며 우리 남은 생애가 십자가에 함께 죽고 주님 앞에 더욱더 남은 생에 의탁하며 헌신하는 귀한 신앙의 고백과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많은 이들이 하나님 생명을 잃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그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바라기는 하나님 그 코로나 사건을 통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의료진들과 봉사진들 하나님 능력과 지혜와 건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또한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속히 하나님 이 코로나 사태가 하나님 잘 마무리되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놀라운 치유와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힘든 시간이었지만 이러한 시간을 통해서 더 우리의 모든 초점이 주님 앞에 맞춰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회개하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정말 이 마지막 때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새롭게 일어나 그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그래서 정말 이 마지막 때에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귀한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좋은씨앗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우리 성도님들 어디에 계시든지 일일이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며 저들의 예배를 흠향하시고 또 건강으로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남은 생애가 정말 주님 앞에 아름답게 드려지는 귀한 성도의 삶으로 드려지게 하여 주시되 그 자녀들 기도하는 모든 일들 위에 하나님께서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루하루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역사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넘쳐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조국과 이 미국 땅 세계 곳곳에 하나님 기도의 회복이 신앙의 회복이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부활주일 새벽에 5시에 우리가 새벽 또 부활주일 예배를 드릴 것이고요. 또 11시에 역시 부활주일 예배를 두 번에 걸쳐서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 시간이 되시면 이렇게 드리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혹 만약에 또 여의치 않을 때에는 또 주일 오전 11시 예배를 우리가 함께 드릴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거듭 건강 조심하시고요. 이번 어려움을 통해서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135장 4절 한 절 부르신 후에 우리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까지 험한 십자가를 항상 달게 지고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오늘 성금요일을 맞아 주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과 그 죽으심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또 부활하신 그 주님을 또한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산업 위에, 그리고 두고 온 조국과 이 미국 땅 세계 곳곳에, 특별히 우리 좋은씨앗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예배를 마쳤습니다. 이제 주일날, 부활주일날 우리 또 함께 또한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듭 건강 조심하시고요.